잘 모르겠지? 그럼 왜 잘 모를까? 그럼 얘들아, 다른 문제 선생님이 얘기해볼게. 우유가 4분의 3리터가 있고 주스가 4분의 2리터가 있대. 이건 우유, 이건 주스. 어떤 게 더 많아? 그치? 우유가 더 많지. 우유가 더 많아. 이건 이렇게 쉽게 알았는데 왜 아까 전에 우유 4분의 3리터하고 주스 6분의 5리터는 왜 한 번에 알 수 없었을까? 도대체 얘네 둘의 차이가 뭘까? 아하, 그래, 윤서가 그렇게 얘기했네. 분모가 달라서 어렵대. 분모가. 분모가 달라서. 음흠. 분모가 달라서 어렵네. 분모가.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하면 얘를 한 번에 쉽게 알 수 있을까? 그렇지. 바로 그거지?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 보면 되겠네. 분모를 똑같이 만들면 누가 더 많은지 알 수 있겠다. 오케이. 그럼 분모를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볼까? 우선, 왜 불러? 정말? 알았어. 현준이. 오케이. 현준이 그러면 선생님이 바로 벙어리 만들어 버리면 돼. 벙어리.
자, 그러면 과연 우유하고 주스를 어떻게 하면 똑같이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봐보자고. 우선 우유부터 생각해보자, 우유. 오케이. 우선 한번 봐보자. 우유는 4분의 3리터가 있지. 이 4분의 3리터랑 똑같은 크기의 분수를 쭉 얘기해 보는 거야. 자, 두 배 하면 얼마가 되겠어? 8분의 6리터가 되겠지. 3배 하면 12분의 9리터가 될 것이고, 4배 하면 16분의 12리터가 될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늘어나겠지. 맞습니까? 좋아. 그럼 이번엔 주스. 주스는 원래 6분의 5리터였지? 6분의 5리터를 2배 하면 12분의 10리터가 될 것이고, 3배 하면 18분의 15리터가 될 것이고, 4배 하면 24분의 20리터가 되겠지. 뭐 이렇게 늘어나겠지. 우리 이건 전부 다 배웠던 내용이니까 앞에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방법, 분자와 분모의 똑같은 수를 곱한다. 맞아요? 자, 그러고 봤더니 분모가 똑같은 녀석들이 생겼어. 분모가 똑같은 녀석. 누구하고 누가 생긴 거야? 그렇지. 좋아, 좋아. 우유가 12분의 9가 됐고, 주스가 12분의 10이 됐어. 그럼 우유하고 주스 중에 누가 더 많아? 그렇지. 12분의 10인 주스가 더 많겠지? 아하. 아까 전에 우리는 우유가 4분의 3리터여서 우유가 더 많은 줄 알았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주스가 더 많네. 자, 그러면 얘들아, 분수의 통분에서 핵심 포인트는 뭐겠어? 왜 우리가 얘네 둘을 서로 비교할 수 없었지? 이유를 알면 돼, 이유. 왜 서로 비교할 수 없었지? 다름이 아니라 그렇지. 분모가 다르니까. 분모가 다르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럼 얘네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겠지? 분모가 달라서 비교할 수 없었으니까 어떻게 해결하면 되겠어? 이렇게만 해주면 끝나겠네. 그렇지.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예를 들면 12분의 9나 12분의 10처럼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면 어떤 분수도 다 누가 큰지 누가 작은지 비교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랬을 때 이렇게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걸 뭐라고 하냐면 통분이라고 해. 통분. 그렇지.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인 통분이야. 통분. 알겠습니까? 자, 오늘의 예습은 여기까지인데요. 혹시 자기가 아, 여기는 모르겠다 하는 사람들은 방금 본 동영상을 여러 번 돌려서 보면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의 예습은 여기까지입니다.